그 아이를 데려오면 반드시 화가 닥칠 것이다.
그런데도 가난한 머슴은 단 한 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이미 알고 있었던 걸까요? 그 비범한 아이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전에 잠깐 야담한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야담을 이어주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비가 세상을 집어삼킬 듯 쏟아지던 날이었습니다. 산길을 걷던 머슴 석동은 무거운 짐을 등에 짊어진 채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온몸이 비에 젖어 차가움이 뼛속까지 파고들었지만 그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오늘 안으로 이 짐을 주인댁에 전해야만 했으니까요. 이 빌어먹을 날씨 같으니라고. 석동은 투덜거리며 발을 옮겼습니다. 그러다 문득 길 옆 움막 아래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처음엔 짐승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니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아이였습니다. 일곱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무릎을 꽉 껴안은 채 움막 한쪽 구석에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비에 흠뻑 젖은 누더기 옷을 입고 있었지만 아이는 떨지도 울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먼 곳을 응시하고 있을 뿐이었지요. 석동은 멈칫했습니다. 지나가려던 발걸음이 저절로 멈춰섰습니다. 야, 꼬마, 너 거기서 뭐 하는 게냐? 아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고개조차 돌리지 않았습니다. 석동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아이에게 다가갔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아이의 얼굴은 핏기 하나 없이 창백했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허허, 이거 큰일 났네. 이러다 얼어 죽겠구만. 석동은 등에 짊어진 짐을 내려놓고 아이의 어깨를 흔들었습니다. 아이의 몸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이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석동을 바라보았습니다. 석동은 순간 숨이 멎는 듯했습니다. 아이의 눈이 너무나 또렷했기 때문입니다. 일곱 살 아이의 눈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깊고 고요한 눈빛이었습니다. 너 어디서 온 게냐? 부모는 어디 계시고? 아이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깊은 눈으로 석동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석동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짐을 배달하고 돌아가야 하는 처지였으니까요. 하지만 이대로 아이를 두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 비와 추위 속에서 아이는 틀림없이 죽고 말 것이었.
아이고, 내 팔자야. 에이, 모르겠다. 석동은 결국 아이를 등에 업고 일어섰습니다. 무거운 짐과 함께 아이까지 짊어진 그의 어깨가 휘청거렸지만 석동은 이를 악물고 걸음을 옮겼습니다. 빗속을 헤치며 한참을 걸은 끝에 석동은 주인댁에 도착했습니다. 짐을 전하고 나서 그는 아이를 데리고 자신의 허름한 움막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옷부터 갈아입혀야겠구만. 석동은 자신의 낡은 적삼을 꺼내 아이에게 입혔습니다. 너무 커서 아이의 몸이 옷 속에 파묻혔지만 젖은 옷보다는 나았습니다. 배고프지? 잠깐만 기다려라. 석동은 부뚜막에 불을 지피고 묵은 쌀로 죽을 끓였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죽을 대접에 담아 아이 앞에 놓았습니다. 자, 먹어라. 아이는 죽을 바라보더니 천천히 손을 뻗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죽을 떠먹기 시작했습니다. 석동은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아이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마치 예절을 아는 양반집 아이처럼 차분하게 죽을 먹었습니다. 이상한 아이로구나. 석동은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왜인지 아이를 돌려보낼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석동과 아이는 작은 움막 안에서 함께 잠을 청했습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비가 쏟아지고 있었고 천둥 소리가 하늘을 갈랐습니다. 하지만 움막 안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습니다. 두 장 모두가 말리던 선택. 다음 날 아침 석동은 일찍 일어나 아이를 살폈습니다. 아이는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창백하던 얼굴에 조금이나마 혈색이 돌아온 것을 보니 석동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래도 살아는 있구나. 석동은 조심스럽게 움막을 나섰습니다. 오늘도 주인댁에 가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혼자 두고 가기가 마음에 걸렸습니다. 고민 끝에 석동은 아이를 깨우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죽을 끓여 화덕 옆에 두고 쪽지 하나를 남겼습니다. 비록 글을 제대로 배우지는 못했지만 석동은 자신의 이름 정도는 쓸 줄 알았습니다. 배고프면 먹고 나 돌아올 때까지 여기 있거라. 석동은 중얼거리며 움막을 나섰습니다. 주인댁에 도착하자 동료 머슴들이 석동을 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야, 석동아, 들었냐? 내가 어제 산길에서 아이를 주워왔다며? 벌써 소문이 났구나. 석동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이 작은 마을에서 비밀이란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게 사실이냐?
정말 그 아이를 데려온 게냐? 그렇다. 비를 맞고 얼어 죽게 생긴 아이를 어찌 그냥 두고 오겠느냐. 석동의 대답에 머슴들은 혀를 찼습니다. 아이고, 석동아. 내가 참 착하기는 하지만 그건 너무 경솔한 것 아니냐? 그러게 말이다. 어디서 온지도 모르는 아이를 함부로 데려오면 어떡하느냐? 혹시라도 역병이라도 옮으면 어쩌려고? 머슴들의 걱정 섞인 말에 석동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역병은 무슨, 그냥 비를 맞아 몸이 차가웠을 뿐이다. 그래도 말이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부모도 없는 아이를 함부로 거두면 나중에 화를 입을 수도 있다네. 나이 든 머슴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석동아, 내 말 명심해라. 가난한 놈이 쓸데없는 인정을 베풀면 그게 다 독이 되어 돌아온다. 아이를 관가에 넘기거나 아니면 절에라도 맡기는 게 좋을 게다. 석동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묵묵히 일을 시작했을 뿐입니다. 점심때가 되어 밥을 먹으러 모였을 때 주인댁 마님이 석동을 불렀습니다. 석동아, 이리 오너라. 예, 마님. 석동이 다가가자 마님은 조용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내가 어제 아이를 하나 주워왔다지? 예, 마님. 산길에서 비를 맞고 쓰러져 있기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허허, 내 마음씨는 알겠으나 그건 좀 생각이 짧았구나. 마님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요즘 흉흉한 소문이 많다. 전염병이 돌고 산적이 출몰하고 또 귀신이 씌었다는 아이들 이야기도 들린다. 혹시라도 그 아이가 어딘가에서 도망쳐 나온 것이라면 너만 곤란해질 게다. 마님, 그 아이는 그냥 평범한 아이입니다. 다만 말을 하지 못할 뿐이지요. 말을 못한다고? 마님의 얼굴에 놀라움이 스쳤습니다. 예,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또렷하고 정신도 멀쩡합니다. 그거 참 이상하구나. 말 못하는 아이라니. 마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일단 며칠 지켜보거라. 만약 그 아이에게 이상한 점이 있거나 누군가 찾으러 온다면 즉시 관가에 알려야 한다. 알겠느냐? 예, 마님. 명심하겠습니다. 석동은 고개를 숙이고 물러났습니다. 해가 저물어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석동은 조심스럽게 움막 문을 열었습니다. 아이는 그대로 움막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석동이 남긴 죽은 깨끗이 비어 있었고 그릇은 말끔히 씻겨져 있었습니다. 오, 제법인데. 석동은 감탄했습니다. 아이는 혼자서도 잘 지낼 줄 아는 모양이었습니다. 배는 안 고프냐?
석동이 물었지만 아이는 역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고개를 가볍게 저을 뿐이었습니다. 그래, 말은 못해도 듣기는 하는구나. 석동은 다시 부뚜막에 불을 지폈습니다. 오늘은 주인댁에서 받아온 콩과 보리쌀로 저녁을 지을 참이었습니다. 나도 내 이름을 모르겠구나. 뭐라고 부르면 좋겠느냐? 아이는 여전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럼 내가 이름을 하나 지어주마. 응, 달이라고 하자. 내 눈이 달처럼 또렷하니 달이가 어울리겠구나. 석동이 말하자 아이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처음 보는 표정이었습니다. 오, 마음에 드는 모양이구나. 좋다. 오늘부터 너는 달이다. 그날 밤 석동과 달이는 보리밥과 된장국으로 소박한 저녁을 먹었습니다. 석동은 밥을 먹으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생을 혼자 살아온 자신에게 이렇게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낯설면서도 따뜻한 일인지 말입니다. 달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테니. 석동의 말에 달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작은 움막 안에 둘만의 작은 세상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달이가 석동의 움막에 들어온 지 사흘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석동은 아침 일찍 일터로 나가면서 달이에게 당부했습니다. 달아, 오늘은 절대 밖에 나가지 마라. 마을 사람들이 너를 보면 이것저것 물어볼 테니 말이다. 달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석동은 안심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석동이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움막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달이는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밖에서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달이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기다리던 아낙네는 결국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점심 무렵 이번에는 다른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석동과 함께 일하는 머슴이었습니다. 달이는 문틈으로 머슴을 바라보았습니다. 머슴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다리를 살폈지만 이내 돌아갔습니다. 저녁 무렵 석동이 돌아왔을 때 달이는 움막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마을 사람들의 관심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석동이 주워온 아이에 대한 소문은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석동이 주인댁 마당을 쓸고 있을 때 달이가 움막 밖으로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혼자 밖에 나온 것이었습니다. 달이는 천천히 걸으며 마을을 둘러보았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보았고 아낙네들이 빨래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때 마을 아이 하나가 달이를 발견하고 다가왔습니다. 아이들이 달이를 둘러싸고 놀려대기 시작했습니다.
다리는 여전히 말없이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이 너무나 차분하고 깊어서 아이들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놀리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더니 결국 아이들은 하나둘 흩어졌습니다. 이 광경을 멀리서 지켜보던 한 노파가 있었습니다. 마을에서 가장 나이가 많고 무속에 밝다는 할멈이었습니다. 할멈은 다리를 물끄러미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저녁이 되어 석동이 돌아왔을 때 다리는 이미 집에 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석동은 다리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문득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리가 먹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던 것입니다. 수저를 쓰는 법, 밥을 먹는 자세, 심지어 국을 마시는 방법까지 모든 것이 예법에 맞았습니다. 달아, 너 혹시 양반집 아이였느냐? 석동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다리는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석동은 더 이상 묻지 않기로 했습니다. 닷새째 되던 날, 석동은 다리를 데리고 주인댁에 갔습니다. 마님께 정식으로 인사를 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다리는 마님께 공손히 절을 올렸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예의 바른지라 마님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석동이 일을 할 때마다 다리가 곁에 있으면 일이 순조로웠습니다. 넘어질 뻔한 나무를 미리 피하게 되고 망가질 것 같던 농기구가 멀쩡했습니다. 어느 날은 석동이 주인댁 헛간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다리가 벌떡 일어서더니 석동에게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석동의 팔을 잡아당겼습니다. 석동이 의아해하며 물었을 때 헛간 지붕에서 큰 석가래가 떨어져 내렸습니다. 바로 석동이 서 있던 자리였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서 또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을 촌장의 소가 갑자기 사라진 것입니다. 촌장이 마을을 돌아다니며 소리쳤습니다. 그때 다리가 석동의 손을 잡아당겼습니다. 다리는 석동을 이끌고 마을 뒷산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한참을 걸어 올라간 곳에 작은 계곡이 있었고 그곳에 촌장의 소가 있었습니다. 다리가 웅덩이에 빠져 꼼짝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석동은 서둘러 마을로 내려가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촌장과 마을 사람들이 함께 산에 올라가 소를 구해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수상쩍다는 눈으로 석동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저녁 석동은 다리에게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달아, 너는 무엇을 볼 수 있느냐? 다리는 한참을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리는 손가락으로 땅바닥에 무언가를 그렸습니다. 흐름이라. 세상의 흐름을 본다는 말이냐?
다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석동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달아, 사람들 앞에서는 내 능력을 드러내지 마라. 똑똑함은 가난한 자에게 죄가 된다. 하지만 이미 소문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석동이 주워온 아이가 이상한 능력을 가졌다는 소문이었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 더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을 우물물이 갑자기 흐려진 것입니다. 다리는 우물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석동에게 다가와 손짓으로 무언가를 표현했습니다. 사람들은 샘을 확인하러 갔고 과연 샘 위쪽에 큰 나무가 쓰러져 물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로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저 아이 귀신 씌었거나 도수를 아는 것 같다. 소문은 점점 좋지 않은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석동은 이를 느끼고 다리를 더욱 조심스럽게 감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낯선 행차가 들어왔습니다. 관복을 입은 사또의 행차였습니다. 고을의 백성들에게 고하노라. 근래에 역병이 돌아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다. 병든 자가 있으면 나서라. 사또의 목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때 다리가 갑자기 석동의 옷자락을 잡아당겼습니다. 다리는 마을 동쪽을 가리켰습니다. 석동은 즉시 사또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사또 나리, 마을 동쪽 개울물이 오염되었사옵니다. 사또는 즉시 사람들을 보내 동쪽 개울을 확인하게 했습니다. 과연 개울 상류에 죽은 짐승이 떠내려와 물을 오염시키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재빨리 움직여 죽은 짐승을 치웠습니다. 사또는 석동에게 상을 내리겠다고 했지만 석동은 사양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시선은 더욱 의심스러워졌습니다. 특히 무속에 밝다는 할멈이 석동을 불러 세웠습니다. 이 아이, 예사 아이가 아니로구나. 이 아이의 눈을 보아라. 이승과 저승을 보는 눈이다. 할멈의 말에 주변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석동은 다리를 데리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석동은 깊은 걱정에 잠겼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마을은 표면적으로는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시선 속에는 의심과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석동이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갑자기 마을 어귀에서 아이들의 비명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을 아이 하나가 우물에 빠진 것이었습니다. 다리가 석동의 옆으로 다가와 무언가를 손짓으로 표현했습니다. 석동은 즉시 밧줄을 가져와 우물 왼쪽으로 내렸습니다. 신기하게도 밧줄이 아이에게 정확히 닿았고 아이는 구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수군거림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석동이가 어떻게 알았을까?
또 그 아이가 알려준 것 아니겠느냐? 석동은 다리의 손을 잡고 서둘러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석동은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그날 밤 석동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 흉흉한 일이 이어졌습니다. 마을 동쪽 논에서 작물이 말라 죽기 시작했고 서쪽 집에서는 원인 모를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 끝에 다리의 이름이 올랐습니다. 모든 것이 그 아이가 온 뒤부터 시작되었다. 그 아이가 마을에 저주를 내린 것이다. 마을 어른들이 모여 회의를 열었습니다. 석동도 불려갔습니다. 촌장이 엄숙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석동아, 그 아이를 내놓아야겠다. 마을의 평화를 위해서다. 석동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다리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이 모두 두려워하고 있다. 그 아이가 가진 힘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 않느냐? 다리는 사람을 돕고자 했을 뿐입니다. 소를 찾아주고 물을 맑게 하고 아이를 구했습니다. 그것이 잘못입니까? 석동의 반박에 어른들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촌장은 단호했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생각해보거라. 그 아이를 관가에 넘기든지 아니면 마을을 떠나든지 해야 한다. 석동은 고개를 숙인 채 물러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석동은 다리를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달아, 미안하다. 내가 너를 지켜주지 못할 것 같구나. 다리는 석동의 손을 잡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무언가를 썼습니다. 석동은 그것을 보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내가 간다? 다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석동은 황급히 다리를 붙잡았습니다. 안 된다. 내가 어디로 간단 말이냐? 너를 혼자 보낼 수 없다. 다리는 석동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말은 하지 못했지만 그 눈빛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감사와 사랑과 이별이 함께 녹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석동은 다리를 꼭 껴안고 잠들었습니다. 하지만 새벽녘에 눈을 떠보니 다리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움막 안에는 다리가 남긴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비록 글씨는 서툴렀지만 마음은 온전히 담겨 있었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겠습니다. 석동은 편지를 꽉 쥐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다리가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석동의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가 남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석동은 여전히 주인댁에서 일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움막은 너무나 적막했습니다. 가끔 석동은 달빛 아래 앉아 다리를 떠올렸습니다. 달아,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잘 지내고 있느냐? 석동의 속삭임은 밤하늘로 흩어졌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다시 관아의 행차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사또가 아니라 더 높은 지위의 관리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나와 엎드렸습니다. 석동이라는 자가 있느냐? 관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석동은 놀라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소인이 석동이옵니다. 일어나거라. 너에게 전할 것이 있다. 관리는 석동에게 한 통의 편지를 건넸습니다. 석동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받아들었습니다. 편지를 펼치자 익숙한 글씨가 보였습니다. 다리의 글씨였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버지께, 저는 지금 한양에 있습니다. 제 정체를 숨기고 떠났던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역관의 아들로 태어났으나 말을 잃었고 집안에서 쫓겨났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덕분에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지금 저는 관가에서 일하며 제 능력을 사람들을 돕는 데 쓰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편지 끝에는 석동을 한양으로 초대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석동은 눈물을 흘리며 편지를 가슴에 품었습니다. 관리는 석동에게 말했습니다. 달이라는 아이는 지금 조정에서 인정받는 관리가 되었소. 그 아이가 당신을 몹시 그리워하고 있소. 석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뒤 석동은 간단한 짐을 꾸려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석동을 배웅하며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석동은 그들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빨리 다리를 만나고 싶을 뿐이었습니다. 한양에 도착한 석동은 관아로 안내받았습니다. 그곳에서 석동은 다리를 다시 만났습니다. 다리는 이제 훌쩍 자라 청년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전히 말은 하지 못했지만 그 눈빛은 예전보다 더욱 밝았습니다.
달아. 석동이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달이는 석동에게 달려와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달이는 석동에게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글로 전했습니다. 마을을 떠난 뒤 한양으로 올라와 천문을 관측하는 관청에 들어갔다는 것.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아 지금은 조정에서 중요한 일을 맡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버지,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아버지 덕분입니다. 달이가 쓴 글을 읽으며 석동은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달이는 석동을 위해 한양의 작은 집을 마련했습니다. 석동은 그곳에서 편안하게 여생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달이는 틈날 때마다 석동을 찾아왔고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석동과 달이는 함께 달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습니다. 석동은 달이에게 물었습니다. 달아, 너는 세상의 흐름을 본다고 했지. 그럼 너는 이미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느냐? 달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글을 썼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만난 것만큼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석동은 다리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나도 그렇다. 너를 만난 것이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이었단다. 두 사람은 달빛 아래에서 오래도록 함께 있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흐르고 있었지만 그들의 시간만큼은 영원히 머물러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옛말에 은혜를 갚는 것을 보은이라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보은은 돈이나 지위로 갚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고 함께 살아가는 것임을 이 이야기는 말해줍니다. 가난한 머슴이 버려진 아이를 거둔 것은 작은 일이었지만 그 작은 일이 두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능력과 지혜를 가진 이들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른 이를 진심으로 아끼는 마음입니다. 석동과 다리의 이야기는 그러한 마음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줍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야담한 마을에서 다시 만나요.